새벽기도에 나오신 믿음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며 주님을 더욱 깊이 신뢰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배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회개하는 심령 주시고 주님의 선하심을 깊이 체험하며 우리에게 베푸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샘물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목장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아멘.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주님 안에서 하나된 샘물교회가 노년에서 유아까지 은혜가 흘러내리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목장을 통하여 주님의 사랑이 샘물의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빠짐없이 흘러가게 하시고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일이 기쁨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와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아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부모 세대와 그 모습을 보고 따라가는 다음 세대가 공존하는 샘물교회 되게 하옵소서. 나아갈 방향을 찾기 위해 기도하는 청년들에게 말씀에 힘써 순종하는 부모 세대의 모습이 이정표가 되게 하셔서 순종의 복을 누리는 다음 세대와 청년들이 되게 하옵소서. 선교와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아멘. 주께서 보내신 선교사님들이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는 일꾼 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으로 말미암아 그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복이 선교지 곳곳에 임하게 하옵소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붙들어 주셔서 교회들이 주를 섬기고 선한 일을 실천하는데 어려움 당하지 않는 자유롭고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한 해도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칠 것을 믿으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새벽 우리가 함께 살펴보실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칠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천사가 이르되 왜 놀랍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가 탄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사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놀랍게 여기리라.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내가 보던 열 뿔은 열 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과 더불어 임금처럼 한동안 권세를 받으리라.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가 앉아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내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을 대하는 태도, 세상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의 본문 말씀에는 열뿔 달린 짐승과 바벨론이라는 큰 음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열뿔 달린 짐승은 강력해 보이며 음녀는 보석과 진주로 더없이 화려하게 꾸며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세상에서 능력과 권세를 가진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능력과 권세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이것을 한동안이라는 표현을 통해 가르쳐 줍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아무리 강력해 보이고 화려해 보일지라도 세상 속에 있는 그 무엇도 영원한 권세와 영원한 능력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한동안 시기가 정해진 권세만을 가질 뿐입니다. 세상의 강력함과 화려함에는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열뿔 달린 짐승과 음녀가 아무리 강력하고 화려해 보일지라도 그들의 결국은 심판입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이처럼 강력해 보이고 화려해 보이는 세상 가운데 성도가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인, 무엇일까요? 본문을 통해 세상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하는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째는 거룩한 염려를 품으라입니다. 본문 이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그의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믿음의 성도님들, 거룩한 염려를 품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자녀라면 믿음의 자녀다운 염려가 있기 마련입니다. 성도는 염려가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도의 염려는 세상의 염려와는 다른 사람들입니다. 다른 염려를 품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세상은 화려함으로 가득 찹니다. 더없이 화려하고 더없이 멋들어진 것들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 가운데 가득한 것이 본문은 화려함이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러운 것이라 말합니다. 멸망에 이르는 길이요 심판에 이르는 길로 가득하다 말해줍니다. 우리는 무엇을 염려하며 오늘을 살아갑니까? 우리의 염려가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의 추가 기울어져 있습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거룩한 염려를 품으시기 바랍니다. 더 가지지 못하고 더 화려하지 못함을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함을, 거룩을 분별하지 못한 채 세상과 구별되지 못한 채 휩쓸려 가는 것을 염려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거룩한 염려를 품고 오늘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는 거룩한 분노를 품으라입니다. 본문 삼 절 말씀입니다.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믿음의 성도님들, 거룩한 분노를 품으시기 바랍니다. 분노하지 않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요 그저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분노해야 할 때 분노할 줄 아는 사람, 그 분노할 줄 아는 사람이 오히려 온유한 사람이요 칭찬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삶에서 거룩한 분노를 품고 살아야 합니다. 성도가 분노해야 될 때는 언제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모독을 당하실 때입니다. 우리의 불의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 세상이 불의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할 때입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우리는 이때 분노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이 땅을 운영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부르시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도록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치 않으며 그의 영광을 즐거워하지 않을지라도 분명히 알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통치하시고 계시기에 영광을 받기에 그의 영광을 즐거워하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분노를 갖고 이 땅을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는 회복을 위해 간구하라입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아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싸울지라도 결국 우리 주님께서는 승리하십니다. 우리 주님의 승리는 주님께 택하심을 받은 성도들의 승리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결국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음행의 더러운 것들과 가증한 것들을 심판하시며 다시금 거룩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성도는 이 땅을 살며 인내하고 회복을 위해 간구해야 합니다. 본문 십칠 절에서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성도는 인내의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 가운데 성도는 아무것도 안 하는 자로 있는 것이 아니라 회복을 위해 간구하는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동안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힘겨움을 경험할 수 있겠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승리하셨고 우리로 그 승리에 참여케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장차 이 땅을 거룩하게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본문을 통해 살피게 되는 세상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는 어떠해야 합니까? 첫째는 거룩한 염려를 품으라입니다. 우리 모두가 거룩한 염려를 품고 오늘을 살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거룩한 분노를 품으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세상을 향한 거룩한 분노를 품으시기 바랍니다. 셋째는 회복을 위해 간구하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을 거룩하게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을 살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강대하고 화려해 보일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강대하고 화려해 보이는 그 세상을 향하여 그들의 권세는 한동안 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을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하나님, 거룩한 염려와 거룩한 분노를 품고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이 땅의 회복을 위해 간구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땅을 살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